연애 과정에서도 힘들고 결혼 생활 이후에 인생이 꼬이거나 결국엔 뭐 이혼까지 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태어나는 후세 애들한테까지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도 바람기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그가 남자이든 여자이든 간에 바람둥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오늘은요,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 바람기가 쎈 남자와 여자의 얼굴 관상이에요. 어, 남자가, 남자와 여자가 만나잖아요. 뭐 어떤 뭐 인연법으로 만나가지고 이렇게 뭐 결혼도 하고 하는데 잘 만나야 되잖아요. 남자 입장에서도 보든 여자 입장에서 보든 상대를 잘못 만나면 어, 연애 과정에서도 힘들고 결혼 생활 이후에 인생이 꼬이거나 결국엔 뭐 이혼까지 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태어나는 후세 애들한테까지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안 좋은 사람을 좀 걸러낼 수 있도록 이제 관상을 좀 보는 게 필요한데, 그리고 이제 그 배우자의 바람은 용서하기 힘든 배신 이상의 엄청난 고통과 후폭풍, 시련을 갖고 오지 않습니까? 이혼하고 나면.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관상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남녀 간의 이별과 배신은 인간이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 중에서도 아주 큰 고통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심적인 고통이 많이 따르지 않습니까? 배신을 당하면. 그런데 이제 이런 바람기, 바람 펴갖고 많이 헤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바람기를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의 사주팔자를 분석해 보는 법도 있고, 그게 가장 빠르긴 해요. 그리고 이제 사주를 잘 풀면 어, 그 사람의 바람기가 있는 존재 여부와 그 바람기가 있다면 언제 이 바람기가 표출돼서 튀어나오느냐 하는 그 시기, 어, 언제 바람이 날 것인지 그 시기까지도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도 바람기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바람기를 알 수 있는 바람둥이를 감별하는 몇 가지만 정확하게 안다면 미리 걸러낼 수 있으니까 속 썩을 일이 없을 거 아닙니까? 결혼도 안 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그가 남자이든 여자이든 간에 바람둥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관상서에서는 눈을 흘겨보는 사람은 마음이 간사하거나 또는 음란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눈을 흘겨보는 사람은 음, 겉마음과 속마음이 다르다는 거예요. 따로 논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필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어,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명박 전 대통령. <laughs> 좀 째려보고 흘겨보고 했잖아요. 그래서 국민들 많이 힘들게 했고, 어, 그리고 어, 국가적인 정책 사업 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주, 주머니를 채우기 바쁘지 않았습니까? 어, 이제 그런 예가 되고, 눈이 촉촉하고 눈물이 고인 눈을 도화의 눈이라고 하는데, 에, 이런 사람은 사주에 수의 기운이 지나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물의 기운이 많으면 어, 남자 여자를 막론하고 매우 음탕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음기가 넘치기 때문에 바람을 피울 수밖에 없죠. 음기가 넘치는 사람들 중에는 뭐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여성들도 있고, 그리고 우체통에다 치마만 둘러도 좋다고 칠렐레 팔렐레 하는 눈이 돌아가는 그런 남자들이 이제 많아요. 그리고 어, 결론적으로 이런 물기를 머금은 듯한 눈을 반드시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눈을 자주 깜빡깜빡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바람둥이 유형입니다. 그리고 애굣살 발의 아랫부분을 누당이라고 하는데, 이 부위가 지나치게 많이 튀어나와 있거나 애교살이 검푸르거나 좁쌀알갱이가 돋듯이 오돌도돌한 기색이 있으면 분명 바람둥이입니다. 그리고 눈꼬리에 잔주름이 많은 분, 이건 남녀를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눈꼬리 부분은 성욕의 생성 부위인데 여기에 잔주름이 짜글짜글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부부관계도 원만하지 않고 바람기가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결혼해서 바람피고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거의 남녀 공통적으로 눈가에 잔주름이 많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눈웃음을 또 어, 잘 치죠, 구조적으로. 그리고 그 저번에 그 미투 운동이 있었죠. 그때 이렇게 망신살 뻗치고 뭐 구속되고 지탄의 대상이 된 그런 분들이 에, 보면 <laughs> 그런 남자들이 거의 어, 눈가에 주름이 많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눈꼬리가 어두우면, 여기 눈꼬리가 어두우면 미혼 남녀들은 아직 짝을 이룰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뜻이고, 기혼자는 부부가 지금 현재 아주 결혼 생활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눈썹이 섬세하고 부드럽고 수양버들과 같이 생겼다면 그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 바람둥이입니다. 그리고 어, 이런 사람들은 섬세하게 상대방한테 신경을 써서 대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대의 마음을 정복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람둥이가 되죠. 눈썹의 모양이 반달처럼 마치 웃고 있는 그런 눈썹이라고 한다면 도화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더더욱 바람기가 있는 거예요. 남자의 속눈썹이 길면 한 여자에게 만족을 못하고 여러 여성을 상대로 바람을 피우는 바람둥이이고요. 또한 여자가 속눈썹이 길면 교태, 교태가 뭔지 아세요? 어, 잠자리 기술이라든가 끼 이런 게 있어서 여러 남자를 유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자 눈썹 또는 눈썹 끝이 팔자로 갈라지거나 눈썹 끝이 내려가서 눈꼬리를 누르는 팔자 눈썹은 남녀를 불문하고 <laughs> 바람기가 많은 사람으로 봅니다. 이런 사람은 눈썹 끝이 부부궁을 나타내는 여기 어미라는 곳이 있어요. 어미 관문을 어, 침범하거나 어, 찌르고 있기 때문에 부부운이 엉기는 거예요. 좋지 못하고 이혼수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미간이 너무 넓은 사람 또는 눈썹이 짧고 굵은데 미간까지 넓은 사람, 여성의 미간이 넓으면 쉽게 줘요. 쉽게 얘기해서 잘 준다고요. 유혹에 쉽게 넘어가서 바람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목 옆에 점이 있는 사람, 그리고 도톰한 입술을 가진 사람, 눈꼬리나 애교살 아래에 그 부위에 점이 있는 사람, 그리고 코가 높은 사람, 여기서 눈꼬리나 애교살 아래 부위에 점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 이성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애정으로 인해서 이게 눈꼬리 밑에 눈물점이라고 안 합니까? 눈물 흘릴 일이 많다 이거예요. 여자들이 이런 경우에는 남자로 인해서 만나는 남자마다 힘들게 해서 많이 웁니다. 그래서 눈물점이라고 해요. 코가 높은 사람은 연애의 주도권을 자기가 딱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대방을 막 끌어당기는 거예요. 상대는 그렇게 코가 높은 사람들에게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결국은 차버림을 당해요. 배신을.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머리는 두 종류가 있대요. 양골 대머리하고 음골 대머리. 근데 음골 대머리를 가진 사람은 음란하고 음탕하고 바람둥이랍니다. 그리고 보조개가 이렇게 있으면 좋게 보는데 관상학적으로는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보조개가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성에게 호감을 유발시킵니다. 그러다 보면 바람기로 발동하겠죠. 보조개가 있는 남성은 성격이 여성스럽고 유흥을 좋아하고 반대로 재산관리나 자기관리, 가정에는 미숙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조개가 있는 여성은 겉으로 보기에는 조숙한 스타일이고 일찍부터 남성의 유혹이나 주목을 받아서 인기를 끌게 되고 어, 이성의 그 인기를 끄는 스타일로 보여지기 때문에 좋을 것 같은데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애정운은 좋지 않아요. 그리고 또 안 좋은 유혹도 많이 치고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 서양인들한테 많은데 갈라진 턱에, 턱을 가진 남자가 있어요. 근데 이성에게 호감을 받는 부위로서 특히 서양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이성한테 인기가 좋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람을 피게 되겠죠. <laughs> 이런 턱을 가진 남자는 바람기가 많아서 한 여자에게 만족하지 못해서 이 여자 저 여자 하고 연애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 걸음을 걷는데 마리린 몰래, 마리린 몰로 그 교태 부리는 걸음걸이 아세요? 마치 교태를 부리듯이 엉덩이가 세 번 움직이는 것을 갖다가 일보 삼료라고 한대요. 한 보에 세 번 흔들린다. 어, 이렇게 거, 여성이 걸으면 생각이 깊지 못하고 그 다음에 경솔하면서 이성의 유혹에 쉽게 넘어간대요. 잘 준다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가정도 지키기 어렵고 이혼수도 높다고 보시면 돼요. 남성의 경우 이, 이 걸음걸이가 마치 참새가 깡총깡총 뛰듯이 한다면 <laughs> 생각이 경솔하고 판단력도 부족하고 이성의 유혹에 쉽게 빠져들게 된답니다. 그리고 끝으로 <clears throat> 입술 위에 있는 점은 음란한 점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이런 점을 가진 사람은 보통 성적인 욕망이 굉장히 강해요. 성적인 욕망이 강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람날 확률이 크겠죠. 그리고 성적인 욕망이 강하게 되면 점이 원래 없었던 사람도 여기도 점이 생기는 경우가 있답니다. 예? 자연스럽게 점이 생긴대요. 반대로. 그리고 바람기가 이렇게 의심된다면 이런 체크를 해보시고 이 항목에서 세 가지 이상이 해당이 된다면 그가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거의 바람둥이라고 단정 지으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